빠니가 얘기를 했거든? 인도가 짱이라고.
아, 저 형님은 진짜 저희 컨셉인가 찐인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아, 이 형님은 그냥 찐이구나. 그냥 찐이구나.
이거 어떡하지?
K 할 때 T 아닐까?
아니, 너무 좋은데.
유튜브 거기 반응이 이제 인도 대 기안 누가 이길까? 지금 본인 심정은 어때요?
여러분, VS가 아닙니다. 하나가 되는 거죠. 아, thank you. Vegetarian? Yeah, okay. 아, 이것도 막상 손으로 이거 하려니까? 이게 또 느낌이 좀 묘하네. 이게 괜히 수저를 안 쓰는 게 아니구만. 아, 이게 손으로 먹는 맛이 있네, 그래도. 응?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손으로 이게 할 때가 조금 좀 그때 좀 이제 인도구나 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도 우리나라가 숟가락이 있으니까 먹지 없었으면 아마 손으로 먹었을 거예요. 손으로 많이 주워 먹기도 하고. 네. 이거 먹어도 되나 이게? Sit down, sit. 나름 또 여기 테이블이네. Sit down, sit, sit.
약간 명절에 먹던 그 전 냄새나, 전 냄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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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길거리 음식이 좀 제가 들은 얘기로는 좀 비위생적인 것들이 많으니까 조심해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리고 그 인도 전 그냥 너무 맛있던데? 인도랑 저는 하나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Thank you. Dancing? Dance? Dance now? Go? 가자. 춤이나 한번 추자. 춤 한번 춥시다. 아이스 이렇게. 으아! 으아! 세! 으! 예! 으아! 예! 어? 다! 좋다! 좋다! 인기 폭발이구만! 좋아! 예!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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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ired! I'm tired! I'm tired! 힘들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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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안녕하세요, 덱스입니다. 이름은 덱스로.
가짜 사나이 교관님이시네.
아.
개새끼네 이거. 과학이야.
You wrestling? 레슬링?
레슬링?
오케이, 오케이.
파이터.
Try.
इनको बताइए कि इसका दस्तूर ये है।
아이, 선생님 왜 이렇게 날 좋아해?
Shake hand.
How to win?
You have to pull it on his back. Pull it on his back.
오, 멋있어.
Are you ready? Ready? Fight.
오, 잘해. 오, 잘해.
Nice one, nice one.
오, 잘해.
저는 먹고 싶지 않아요. 진짜 레전드다, 와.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 아, 저는 다리가 짓뭉개져가지고.
원숭이 똥 쌌다. 원숭이 똥 쌌다. 봐봐, 봐봐, 봐봐. 어디 받았어?
아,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네. 이게 다 이제 태계일주 덕분에 또, 예. 좀 설레긴 해요. 왜냐면 저 인도에서 많이 떴던 사람이라서 이 인도에서만 맡을 수 있는 냄새가 있단 말이에요. 아, 너무 좋아. 어차피 얼마 안 멀기 때문에 한 3시간, 4시간? Listen, listen! I'm from South Korea, okay? Okay!
유튜버 생활 많지는 않지만 이것저것 방송, 광고, 활동 그런 모든 것들을 하게 해준 바탕이죠, 인도가.
근데 왜 빠니보틀이야?
그 인도 말이에요. 기차에서 이제 물병 상인이 엄청 시끄럽게 막 빠니보틀, 빠니보틀 그래가지고 닉네임 지을 때 그게 생각이 났어요.
아, 인도 사람.
예, 인도에서.
빠니 보틀?
예.
You are 빠니 보틀, right?
예, 아니 보이지? 이 정도의 반응을 보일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왜, 아니,
제가 유튜브를 그만두기 마지막에 인도 여행을 딱 하고 이제 제 여행 인생의 마무리를 딱 지으려고 했는데
딴 데 갔으면 별로 안 설렜을 것 같은데. 원래 인도 아껴두고 있었어.
당신들이 방해했어요, 지금. <laughs>
근데 그래도 태계일주를 가는 거니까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 해서.
거기도 한번 가보자.
거기 되게 좋거든요. 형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제 비행기를 좀 알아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저는 비슷한 레벨을 보면 끓지 않아요.
나 보면 졸리겠네?
형님 보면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laughs> 나 원래 인도 음식 별로 안 좋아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게 맛있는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수영 아무도 안 해요?
입수! 역시 빠니보틀.
뭐지? 참, 이 산수가 안 되냐? 아우, 힘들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갔던 거기 어디지? 좋아요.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고산병 왔어요?
얼굴이 확 죽네 그냥.
오케이! 아! This is wildlife.
가야죠.
그래, 가자.
오케이, 갑시다.
이거 인도 무조건 재밌을 것 같은데?
인도에서만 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들이 존재한다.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역시 여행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